저는 유시민씨나 노무현 재단에 대해서 계좌 추적을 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선 분명히 해둘 것은 유시민 씨든 그 누구든 간에 죄가 있으면 법에 따라 수사하는 것이 민주주의고 법치주의라는 점입니다. 유시민씨나 지금 이 권력자들은 마치 자기들은 무슨 짓을 해도 절대 수사하면 안 되는 초헌법적인 특권 계급인 양 행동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권력이 물라면 물고 덮으라면 덮는 사냥개 같은 검찰을 만드는 것을 검찰개혁이라고 사기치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을 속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 권력비리 수사는 완전히 봉쇄됐고 서민들의 고소고발장은 알아서 증거 찾아오라는 무책임한 말과 함께 경찰서에서 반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수처는 민간인과 언론인을 무차별적으로 사찰하고 있습니다. 있지도 않은 자기 계좌 추적에는 1년 반 동안 그렇게 공개적으로 분노하던 유시민 씨가 정작 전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하는 민간인 사찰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유시민 씨는 자기 스스로를 어용지식인이라고 했습니다. 지식인의 사명이 약자의 편에서 권위와 권력을 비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시민 씨가 말하는 어용지식인이라는 말은 마치 삼겹살 좋아하는 채식주의자라든지 친일파 독립투사라는 말처럼 그 자체로 대단히 기만적입니다. 저는 지식인이 어용 노릇하기 위해서 권력의 청부업자 역할을 하는 것이 논란의 여지 없이 세상에 유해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유시민 씨처럼 권력의 뒷배 있고 추종 세력까지 있는 힘센 사람과 맞서는 것이 힘들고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만, 제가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유시민 씨나 그런 유사품들이 앞으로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 이상으로 권력과 거짓 선동으로 약한 사람들을 더 잔인하게 괴롭힐 겁니다. 저는 이렇게라도 싸울 수 있지만 힘없는 사람들은, 힘없는 국민들은 악소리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나서서 대신 싸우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한동훈 검사의 어떤 이런 발언에서 지금 어떤 정권과 지금 맞선 위치에 있다는 검사들의 어떤 시각을 좀 엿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친일파 독립투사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발언을 보면 지금 우리 한동훈 검사는 지금 검찰 권력을 지키는 또는 어떤 검찰 공화국의 독립투사로 지금 나섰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검찰공화국의 독립투사.
예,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이 검사들 세계에서 어쨌든 이 검찰 개혁을 이렇게 이제 어떤 정치적인 음모라고 보는 검사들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검찰에 대한 탄압으로 지금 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것이 국민들한테도 피해를 준다고 보고 있고, 그런 시각에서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일종의 독립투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자, 이번에 그 한동훈 검사의 발언 영상을 보니까 다시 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시민 전 이사장의 권력 뒷배, 그리고 추종 세력, 이들과 싸우는 게 부담된다. 자기도. 그러나 이 유시민 씨, 그리고 또 그런 유사품이 사람들을 잔인하게 괴롭히는 것을 방관할 수가 없으니 자기가 대신 나서서 싸우려고 한다. 아, 여기서도 굉장히 그 군데군데 약간 좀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좀 이건 좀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단어가 좀 나와요. 이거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지금 가장 주목하게 되는 부분이 그 대신 싸운다.
예. 아.
이건 보통 어떤 이제 그 정치적인 싸움을 할 때 또는 어떤 특정 정치 집단에서 뭔가 이제 앞장서서 싸울 때 쓰는 표현이라고 봐야겠죠.
예.
일반적으로는. 그 다음에 힘없는 국민들은 악소리 못하고 당한다. 사실은 이런 얘기를 하면 그간의 그 검찰 수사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검찰의 잘못된 수사 또는 편파적인 수사와 기소 또 봐주기 수사, 그죠?
예.
우리가 여러 뭐 사례가 많잖아요. 검찰이라는 것은 그 어쨌든 힘을 가진 기관이잖아요.
예.
칼자루를 쥐고 있는 기관. 이런 기관은 사실은 국민에게 좀 뭐랄까 좀 욕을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좀 속성을 좀 갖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더더욱 국민 앞에 겸손해야 되고 자기 권력을 함부로 휘두르고 집단화된 그런 권력 행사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더더욱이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제 식구 감싸기.
네. 예.
자, 여기 보면 국민들을 악소리 못하고 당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힘없는 사람들은 뭐 하면서, 아, 이거는 아니죠.
예. 제일 의아한 게 본인을 이제 힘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약자의 대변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대신 싸운다 그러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연 검찰을, 지금 한동훈 검사를 과연 약자의 대변인으로 볼 수 있을 것인가?
또는 그 어떤 이 지금 그 오히려 그 약한 사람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잔인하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 괴롭힘을 주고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되짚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뭐 대신 나서 싸운다 이거는 혹시 이제 뭔가 앞으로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런 행보를 염두에 두고 있나 뭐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네요.
그렇죠. 보통 정치인들이 정치적 행보를 나서기 전에 출마 선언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제가 국민들의 여본과 뜻과 뭐 이런 걸 받아서 제가 세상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사실상 어제 한동훈 검사의 발언은 정치인 선언이나 다름없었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렇게 문제가 있는 발언임에도 불구하고 이 발언에 대해서 어느 언론도 이걸 조목조목, 그러니까 발언을 전달하는 언론들은 많이 있었어요. 한동훈 검사가 어제 법원 공판에 나가기 전에 뭐라고 뭐라고 말했다라는 기사는, 스트레이트 기사는 되게 많았는데 이 발언이 왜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문제가 있는지 조목조목 따져서 보여주는, 알려주는 언론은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2003년 3월 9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노무현 대통령과 평검사들의 마주 앉은 이 사진 혹시 기억나십니까? 대통령이 검사장도 아닌 일개 평검사들과 모여서 연설을 하거나 훈시를 한 것도 아니고 토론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파격적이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첫 이 검사와의 대화는 바로 검찰개혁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앞서 김대중 전 대통령은 당선 직후인 1998년 4월 검찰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라고 강조했죠. 이 문구는 지금도 정부 과천청사 법무부 2층 복도에 걸려 있습니다.